처참하게 안 말리거든? 뭘. 야, 여기 봐줄게.
잡았죠, 이거.
아,
저기 와드 박혔는데, 까비.
오! 이것도 잘 피한다? 야, 가슴 팔찌 하나만 줘봐.
아니, 좀 뭔가 아쉬운데? 야, 맞아, 그게?
와!
엇, 엇,
야, 야,
엇, 엇.
야, 야. 어차피 변신 없잖아, 제 일 레벨.
아, 이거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보낸디?
찔리면 죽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일라 죽었네?
비에고 왔나?
얘는 올 생각을 안 하네, 먼저.
비에고가 뒤에 봐주려나?
너무 고맙고.
어! 아! 진짜네?
차 있냐?
얘 점멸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 못 먹인 좀 아쉽긴 하지만.
갈게요, 집에. 저 돈 좀 쓰고 올게요.
더블 킬?
카이사 더블 킬 먹었네.
어, 와드 안 박았네?
너무 대조. 그래도 뭐.
까비.
여기.
비에고.
뭐야, 얘 왜 덤벼?
빼봐.
아, 거기 있다.
음, 아무나 써.
아니야, 아직.
아, 쫄지 마. 왜 쫄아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쫄지 마.
유천감.
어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아픈 거야?
일라 온다. 이 밑으로 내려와.
아, 나이스. 안 될 것 같은데?
야, 야, 안 될 것 같다. Back, back, back. Back, 점멸 뺐으니까 back. Back, back. 너 죽어.
야, 내가 못 빠, 내가 못 빠진다. 어떻게 뭐야, 못 빠진다, 이거. 아무것도 없어. 큐도 없고, 풀도 없고. 스턴만 걸었어야 되는데.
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맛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아야 돼!
어, 나이스.
나이스.
이게 뭐야, 비에고, 이 새끼는. 온다, 온다, 이 새끼. 야, 야, 야.
모든가.
조심.
들어와.
궁 조심, 비에고 궁 조심. 나이스, 잡았나?
아, 레오나가 잡아줘, 앞에.
야, 내가 맞아줄게.
잡았다.
Stun! Stun! Stun!
어.
네.
<laughs>
<laughs> 어이씨.
어우.
신들 안 보이고. 아, 보이네.
야, 씨에스, 씨에스 압수.
아, 저는, 아, 다 가져가세요. 이거, 이것도 가져가세요.
<laughs>
뭐, 하나에 더 드실래요?
어, 맛있지.
<laughs> 편하게 드세요, 형님.
<laughs> 오케이.
편하게 드세요. 네.
신들아 올라갈 수도 있고.
숨 쉬어, 숨 쉬어.
<laughs>
어, 이거 다이브가 아니다.
아, 레올라 먼저 볼게.
야, 궁 조심하고.
여기.
아, 아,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.
용 줄게요.
어, 용추, 용추. 오케이, 나이스. 빵세다. 못 이겨, 못 이겨, 못 이겨.
안 가, 안 가, 안 가. 왜 자꾸 들어와, 얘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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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니들 뭐 돼? 왜 이렇게 들어와, 얘네?
야, 이러면 괜찮아, 야.
야, 빠질라 그랬더만. 어.
용 포기하지 마.
태, 태 있지 않냐, 어?
나 텔 있어.
어. 그니까.
저 정화 있어요? 한번 버틸 수 있어요. 저 신드라가 궁만 안 박으면 돼.
잠깐만.
오케이, 이거 치죠, 형님. 물어놔.
처음에 이렇게 길게 쓰면 안 되지.
이게 욕심을 부려야지.
신드라가, 아, 제 상대 원딜이 저보다 늦거든요?
일로 또, 일로 또 차. 여기 비에고.
이제 집에서 출발했을 거예요.
와드 박아.
어, 안 갔네, 집에 아예. 어?
잠깐만.
저거 잡으면 대박인데.
어, 끌면.
아, 까비.
아유, 까비.
까비. 공 뺐어, 공 뺐어, 공 뺐어.
아유, 까비.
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요, 이건?
어, 전멸, 전멸.
갈게요.
근데 일, 일직선은 좀 빡세고.
전멸 레오나. 네. 이거가 안 좋은데?
아, 야,
그럼 내가 위험한데?
빨리 와봐.
아, 레오, 레오나 전멸 투자한 건 아깝지. 또, 또. 힘들어. 너, 이가야.
나이스.
오케이, 판 깔았다, 액션아.
괜찮아. <clears throat> 카이산 죽었어.
공격해. 액션아, 너의 시간이야.
아, 나 좀 놔봐.
백현아, 너의 시간이야.
아이씨, 좀 놔. 아이씨, 좀 놔보라고. <laughs> 아이씨.
응.
원래, 원래 맛집 찾아가는 거야.
아이, 아이씨, 좀 놔.
네.
아이씨. 아이,
마, 맛집 냄새 나가, 나나 보지.
어이.
더러운 새끼들.
Bottom 먹어.
쌓였다, 쌓였다. 빤스런, 빤스런.
미드, 우리 미드 좀 뚫어야 될 것 같은데.
야, 왜 이렇게 이속이 빠르냐?
뚫어주라고요?
돼, 안, 안 때려도 돼. 속도가 올라가면서 맞춰만 맞춰도 돼.
까비.
아, 나이스.
끝나면 죽었다.
아, 좀 놔봐. 놔봐. <laughs> 야이씨. 어, 아, 물릴걸. 야야, 뒤에, 뒤에. 비에고.
뒤, 뒤, 뒤.
에고, 에고, 에고.
아, 놔, 이씨, 좀. <laughs> 이것들이 그냥.
아.
어? 저게 안 죽었어? 와. 어, 야. 야.
뒤에, 뒤에. 끝.
야.
에라사가 이게 나빠.
아.
공 쓰면은 시간이.
아. 뚝배기, 뚝배기.
나이스.
어.
어.
좋아, 좋아, 좋아.
<clears throat>
어, 뭐야, 이거? 뭐, 뭐야.
야, 미드 뚫어, 미드 뚫어, 그냥. 아. 야, 야, 이거 다, 아니지, 이거는.
아, 예. 그 나오나, 영상?
정신 차려. <laughs>
꽤나 강력한 친구였구나.
어, 시야만 까고 안 치면 이길 거야.
아, 이거 못 먹었어? 왜?
나 감.
우! 어이씨.
얘 top 안 가냐?
<laughs>
카이사 위로 갔고.
나파.
어, 갈게.
나한테 안 맞아봤지.
아, 못 마셨어.
와우. 야, 돈?
이거 맞아?
나이스.
얘 안 보여.
어, 아, 또 나물었어. 빨리 살려주세요. 밀어, 밀어. 아, 그만해.
<laughs>
아이씨, 새끼야. 그만해. <laughs> 이거 먹고?
아니, top 들어가, top 들어가. 안 물면 돼. Top 들어가, 지금. 너네 집 안 막냐?
야야, 거기 죽으면 안 돼.
나이스.
형
미니언
칸에 그,
왔어.
잘한다.
그거 없어요.
형 왔어.
이번에. 잠깐만.
형 왔어. 야, 뭐야, 이 새끼. 네?
이걸 못 갖고 그래. 너 뭐 안 죽었어요, 아직? 어,
어.
안 죽어.
죽인 줄 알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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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씨.
왜 안 죽어, 얘? 왜 안 죽어?
뭐야 이게?
왜 안 죽어? 미치겠네. <laughs> 집 안 막냐, 너네?
<laughs> 어차피 딘거 했어도 올라프 빡세지 않나?
아니요.
미드는 그럼 더 쉽겠다.
아, 토끼 좀 해버리라고 만만하게 봤다가 큰일이 났을까?
미드는 더 쉽지.
모두가 사령관이 날 믿고 있어.
이거 백스 풀평 풀큐?
어?
까비.
풀까지 썼는데, 아! 저게 형님이비!
꿀꺽!
버스트인데!
꿀꺽!
동물 특공대만 믿어 뛰어보실까?
누구 물래요? 아, 존나 뺨.
이 노플.
이승이 안 보이네.
아, 형님 거다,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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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나이스. 아, 꿀꺽. 아, 달아. 아, 달아.
알고 단 밤양개.
아, 너무 달아.
<laughs>
아, 아, 기분 나빠.
너무 달아. 너무 달아.
다이브 쳐요, 다이브. 형님 빨리 죽어요.
너무 달아. 너, 너, 너.
<laughs> 형님 빨리 죽어요.
너, 너. 어, 달아. 나 공원.
진짜 생명체의 흔적은 없어.
아, 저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됐어.
예, 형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다 너 김행 가주려고 하고 있잖아. 어?
토끼고 싶을.
감동받으란 말이야. 나 같은 서폿이 어딨어.
아, 왜? 아, 씨.
어? 아이고, 리신 왔다.
이겼죠?
어우, 맞았죠?
안 해. <laughs> 차.
리신, 평군, 공평하려고.
차던가. 뭐. 나 씨도 있지롱.
어이구야.
<laughs> 그거 안 돼요.
아, 저 리신.
어, 뭐야, 뭐야.
유차 켰어. <laughs> 아이.
어, 뭐야.
뭐야.
형님.
어, 쟤 죽었다.
어, 아, 나 죽었다.
아이, 까비.
아군이
와. 아, 이건 예상 못했네.
아우.
아, 모모가 바로 위에 있어가지고 설마 올지 몰랐네?
그러게. 나도 이거 생각도 안 했네.
우리 팀이 찾으면 당장 달려가겠어.
모모쿵 있지? 쟤 백스 잡아야 돼, 무조건.
어?
뭐에 궁을 안 써? 아, 뭔가 아쉬운데?
어우, 야, 이거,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백스 나이스.
<laughs>
우린 인류의 마지막 사람이야.
어느 쪽이니, 올라프, 여기네.
어, 궁이. 빨리 뭐 물어. 한 번 더 물어. 아무나, 밑에, 밑에, 밑에. 백스부터. 이, 소리 질러! 형님.
형!
아, 어, 선 넘네, 형님.
어! 이거, 이거,
리신 무서워.
<laughs>
오징어 사냥.
잉.
형,
어, 어, 야, 씨.
알바노요?
죽었다.
알바노요?
죽었다.
뭔가 이 대 잡고 삼으로 싸우는 느낌이죠, 이거?
어, 얘기했어. 반성해.
알바노.
들어오던가, 들어오던가. 괜찮겠냐?
이거 궁 돌았을 거야.
응. 저 지켜줘야 돼요.
응.
궁 써. 무모. 아.
어,
궁을 썼구나, 아까.
뭔가 궁이 없어.
다 썼나 본데요?
응,
아, 또 리신, 리신 물어요, 바로.
응, 내가 볼게.
물어요. 아, 그쪽 아닌데? 밑에 쪽이었네.
괜찮아. 리신 노플?
네. 뭐 있어요?
여기 있지.
뭐?
어? 이건 좀.
top으로 갑시다. 백서 궁 쓰려고 대기 중.
지적 생명체의 형태는 없다.
나 궁 십 초.
끝났다.
<laughs> 가다 걸렸죠? 그만해. 안 죽어, 이제.
어, 뭐야? 아, 진.
어우,
바닥, 씨.
어우,
어, 다 죽겠는데, 이거?
오!
어, 전멸인데?
사고다.
이쪽 보셔야 되는데.
왜? 가, 거긴 가, 왜 갔어?
됐어.
어, 그 미드 갈 이유가 없잖아.
도망쳐.
줄 서!
어, 왜 자꾸 미드에서 놀죠?
어.
<laughs> 베이가 내가 봐가지고, 베이가 쫓아갔지롱.
아, 이거 또 뭐야.
아니야, 아니야,
송도.
송도, 송도 좋아하고.
간다, 송도야.
와.
나 갈래. 잠깐만 뒤로 한참 빠지면서.
빠지자.
혹시 와드, 와드네요.
어, 와드? 미니언 많아.
와! 이게 한 방에 죽어?
오!
어!
어우, 잠깐.
어, 누가 아파, 아파, 아파.
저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.
아파. 아파. 아파.
아, 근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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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빼.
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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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도?
오!
어,
야, 문도를 언제 부시려고, 그거?
어,
<laughs>
<laughs> 아,
어, 이건 좀, 잠깐만.
오!
야, <laughs> 언제 부시려고, 이거를.
안 돼! <laughs>
칠 때 해도 되고. 억제기 나왔다. 어, 이거 억제기 동시생성일 텐데? 재수없으면? 아닌가?
조금 뒤에서 싸우는 게 낫긴 한데.
그냥 이겼네.
아, 바로 편하게 먹으면 되겠네요.
음. 얘네도, 우리 편도 지리네.
가자!
<laughs> 끝났다.
어,
<laughs>
어, 뚝!
어, 어.
뚝! 뚝! 뚝!
애들 온다.
야, 춤춰!
백, 백수공 온다. <laughs>
<laughs>
어.
다들 강함에 취해가지고.